안녕하십니까. 린러브 토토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KT와 SK가 했는데 똑같은 영어 숫자 영어로 된 KT와 SK가 경기를 했는데 KT는 코로나 때문에 선수들이 전부 다 두 명이죠. 두 명 선수들이 다 자기네 나라로 갔고, 그에 반해 SK 선수들은 자기는 괜찮다며 뭐 프런트하고 뭐 얘기를 나누는지 남아 있더라고요. 그 원이랑 헤인즈가 있더라고요, 계속. 근데 솔직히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? 솔직히 저는 어차피 게임이다 보니 어쩔 수 없다 하지만 KT는 코로나 때문에 이 좀 잘 나가던 선수들이 3연승하고도 하는 선수들이 코로나 때문에 외국인 용병들 다 내가고 이제 앞으로는 KT 선수들은 이 한 우리나라 선수들이 시합을 해야 되는데 용병이 있는 팀에게는 오늘 보니까 도저히 안 된다라는 것을 많이 느꼈고, 아니 솔직히 2쿼터 끝나는 시점에서 6점 차로 끝났으면 그래도 해볼만 하다라고 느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, 웬걸 뭐 시작하자마자 점수가 한 10몇 점 벌어지더니 한 20몇 점까지 벌어지더라고요. 그때부터 이제 점수는 그 점수에 맞게끔 계속 돌다가 한 5, 6분 남겨두고 SK 선수들도 풀 멤버에서 다 빠지고 이제 벤치 멤버로 들어가는 상태로 되어 있고, KT도 처음부터 아예 허훈 빼고 막 그러더라고요. 포기를 한 건지 아니면 뭐 말만 뭐 자존심이 어쩌고 저쩌고 KT 감독 그러는데, 아니 뭐 주전 선수들을 내세우고 나서 뭐 근소리를 하시던지, 벤치 애들 데려놓고 뭐 한국 선수들 저기 뭐 있는데 너희들 자존심 세울 수 없겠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무슨 대답을 할지 참 모르겠고요. 저는 되게 안타깝습니다. 요번 농구에 대해서는 너무 안타깝습니다. 솔직히 그렇게 따지면 배구나 여자 농구 선수들도 다 빠지고 자기 나라로 가야 되는데 왜 굳이 KT 선수들은 그게 갔는지 참 이해도 안 되고 안타깝네요. 네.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해봤는데 죄송하고요. 다시는 한 번 더 이런 거 왜 정확하게 한 번 더 기록식을 하고, 우리나라 경기는 조금 생각 좀 해보고 기록식은 네, 그렇게 할게요. 한번 배신 나가면은 하고 싶지 않는 그런 게 좀 있어서 저는 좀 그렇습니다. 오늘도 아침에 농구 NBA 농구를 했는데 두 경기를 했죠. 두 경기를 했는데 네, 마쳤습니다. 네, NBA 경기는 제가 새벽에 방송을 하고 싶어도 보시는 분들이 뭐 주무시거나 막 그 사이에 제가 방송을 볼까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, 제가 NBA를 한 한두 시에 보고 어리가 괜찮다, 어떻게 걸어라 그를 원하신다면 누구든지 댓글 한 번만 더 남겨주시고, 뭐 그렇지 않으면 뭐 저 혼자 하는 걸로 하고, 이제 뭐 낮 경기, 우리 밤 경기 그렇게 하면 되고요. 앞으로는 메이저리그가 이제 시범 경기가 좀 들어가 있고, 조만간 이제 정식 네, 플레이가 될 건데, 그거는 제가 네, 방송을 해드릴 거예요. 저녁 뭐 6시, 7시 되든 방송을 해드릴 거예요. 그것은 제가 espn.com, espn.com에서 네, 거기 프리뷰를 보면서 말씀드릴 거고요. 그거는 뭐 확실하게 해드릴 거고, 뭐 방어율이 어쩐지, 누가 나오고 뭐 하는지 등등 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안 나와도 뭐 대충 나오는데, 원래 시즌 초반에는 야구 같은 거는 네, 시즌 초반에는 조금 누가 좋다더라, 누가 나쁘다더라 먼저 파악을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도 이름에 걸맞게 하겠고요. 우선적으로 선수가 우선 타자 노름이 아니라, 메이저리그는 타자 노름이 아니라 투수 노름이다 보니까 우선적으로 좀 투수 상대로 좀 말씀을 드릴 거고, 네, 그렇게 할 겁니다. 네, 앞으로 한 달 남은 야구 시즌에 대해서 좀 기대 좀 해주시고요. 그리고 오늘 배구는 하진 않았어요. 솔직히 뭐 GS칼텍스나 한국도로공사 3대 0이 될지 3대 1이 될지 전혀 모르는 상황이라서 네, 우선 그래서 잡았습니다. 왜냐면 흥국생명이나 뭐 이래서 그렇게 한다고 하면, 현대건설 이렇게 한다고 하면 3대 0 뭐 이렇게 잡을 수 있을 텐데, 그래도 뭐 요새 우리나라 꼴찌팀도 1등을 잡을 수 있는 팀을 되다 보니, 그리고 뭐 우리는 배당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, 네, 배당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. 그래서 배당 보고 얘기해드리는 수밖에 없어서, GS칼텍스가 좀 1, 2세트에 몸이 굳고 이제 뭐 3, 4, 5세트에 이제 슬슬 몸이 풀면서 이기는 팀이다 보니 한 세트를 뺏길 것 같다, 도로공사, 그런 생각 들어서 좀 안 했고요. 그리고 우리 카드는 우리 카드 승만 하고 싶은데 또 3위, 4위인 OK저축은행에 어쨌든 간에 6점 차이로 쫓기는 공간이라 우선 요번 배구는 좀 쉬었습니다. 오늘 농구도 제대로 분석을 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고요. 내일은 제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